이 형제 자매가 서로 싸우는 거예요. 서로 다툽니다. 어떻게 다투느냐면요, 이렇게 다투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단순할수록 축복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단순하게 받고 단순하게 행할 때 축복의 약속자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단순한 신앙 이야기 단신목회 전태근 목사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가장 복받은 게 뭘까요? 아마도 예수 믿고 가장 복받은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일 것입니다. 하늘나라의 상속자가 되었다는 것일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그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자매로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그 사실을 성경 갈라디아서 3장 26절과 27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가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승천하셨다가 다시금 이 땅에 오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요, 모두가 한 형제 자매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형제 자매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형제 자매가 서로 싸우는 거예요. 서로 다툽니다. 어떻게 다투느냐면요, 이렇게 다투는 거예요. 그 상속자, 제일 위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라고 싸우는 거예요. 내가 예수야. 나 때문에 너희들이 복받고 사는 거야. 나로 인해서 너희들이 축복받는 거야. 하나님의 비밀? 그거 나 아니면 알 수 없어. 그러면서 자기가 예수라고, 자기가 구원자라고 그 위치에 올라가 있는 그들이 과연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일까요? 그들은 자신의 위치를, 자신의 본분을 망각한 이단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하나님의 비밀을 알려줄 자가 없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끔 만들어준 사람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본문의 말씀 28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입니다. 우리는 피조물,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형제 자매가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가 되는 그런 축복을 받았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빼버리고 그 자리에 자신이 들어가는 것, 이것이 이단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단순할수록 좋습니다. 성경 말씀을 있는 그대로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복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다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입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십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하게 알고 분명하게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